트랜스휴먼은 인간인가 아닌가? 일부에서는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해 인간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에 대해 많은 학자들과 아이티 기업에서 주장하는 특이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이러한 주장에는 어떤 논리적인 모순이 있는지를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르네상스 이후 인간이 성취해낸 인간 중심의 소중한 가치를 왜 그들은 그토록 부정하려고 하는 걸까요? 이번 편에서는 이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거대 기업들, 아이티 업계에 새로 등장한 넷플릭스, 에어비앤비, 테슬라, 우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트위터, 야후, 페이팔 등 아이티 업계의 거인들은 특이점을 선전하는 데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나 일론 머스크는 특이점에 대해 적극적으로 발언하고 있고, 노키아, 시스코, 제넨테크, 오토데스크, 구글 같은 대기업은 특이점을 연구하는 싱귤래리티 대학에 출자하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는 생명의 미래연구소라는 인공지능에 대해 연구하는 단체에 천만 달러라는 통큰 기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이티 산업과 웹, 통신산업 분야의 대기업들이 거금을 투자해서 특이점이라는 가설의 추종자를 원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극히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 대기업은 솔선해서 정보기술의 발전을 추진하면서도 그 정보기술이 인간을 파멸로 내몰 것이라고 스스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방화범인 동시에 소방관의 역할을 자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자신들의 테크놀로지의 발전에 기여하며 일상생활을 향상시키고 있다고 주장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자신들이 추진하고 있는 일이 인간에게 위협이 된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언뜻 보기에 모순되는 이 인지부조의 핵심에는 테크놀로지는 자율적으로 진보한다는 생각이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하이테크 기업의 경영자들은 무어의 법칙과 같은 것을 적용해서 테크놀로지가 스스로 진보한다고 단언하면서 자신들의 책임을 덜어냅니다. 그와 동시에 그들 자신에게는 변화를 예견하는 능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순수함과 인류애를 바탕으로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수명을 연장시키기 위해 미래에 일어날 변화를 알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하이테크 기업은 윤리관을 나타내기 위해 다양한 행동 규칙을 만듭니다. 다음 문장이 그들의 이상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글은 악을 증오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슬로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즉, 기술적 특이점을 정착시키기 위한 선전은 기업이 만드는 상품을 알리려는 목적보다는 자신들이 공공을 위해 올바른 일을 하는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퍼뜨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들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먼저 주목해야 하는 사실은 이들 기업은 이미 압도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그들은 온갖 수단을 써서라도 금전적인 성공을 추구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들의 야망은 더 먼 곳을 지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사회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지금도 그리고 예전에도 경제적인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완전히 새로운 정치적인 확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야망으로 인해서 국가는 하이테크 기업의 능력에 의해서 크게 추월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권력은 거대 기업에 조금씩 빼앗겨 국가는 점점 더 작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듯 정치의 대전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특이점이라는 키워드는 이러한 변화가 초래할 위험성을 숨기고 있습니다. 결국 특이점, 즉 단절된 세상의 마지막에 관한 이야기는 이러한 변화에 대한 우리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 think that we have to try to understand what will happen in the future. There will be very positive things, but there will be also things which are negative, or maybe there will be new uh, challenge, uh, uh, new reality which will, will be built by technology. And the difficulty is to try to understand what will happen, to adapt and to change ourselves in order to be able to overpass these uh, difficulties. I think this is very important for the future. But the key point, I think, is education. It's clear that we need to have a lot of knowledge to be able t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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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survive in this new uh, society, and also to make young people able to be both flex flexible and knowledgeabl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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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cerning all the new technology, but not only the fact that they need to be creative. I think it's very important. And I think the, the, the uh, uh, merging of a classical uh, education with uh, edu education to technology is very important for the future.
거대 아이티 기업은 인류의 구원자인가 아니면 새로운 권력의 찬탈자인가? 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는 우리는 이제 대답해야 합니다. 각자의 안락과 편의를 위해 타인에 의해서 주어지는 이미 정해진 달콤한 미래를 향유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내가 계획하는 주도적인 세상을 만들어갈 것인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진지한 토론을 통해 내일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댓글을 통해 많은 질문과 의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